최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추미애 위원장이 눈핏줄이 터지고 얼굴 부상을 입은 사실을 공개하면서 논란이 일고 있어요. 육선 의원인 추 의원은 이번 국정감사에서 처음으로 이런 경험을 했다고 하며 고성과 고함으로 가득 찼던 회의장을 언급했죠. 3일 추미애 의원은 페이스북에 충혈된 눈 사진과 함께 법사위 왼쪽 줄의 고성이 심각했다고 밝혔습니다. 그 줄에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있었고 추 의원은 국감 동안 방해받아 회의를 제대로 진행하기 어려웠다고 토로했어요. 추 의원은 고통스러운 증세를 호소하며 안과와 이비인후과를 다녀왔다고 말했어요. 이런 토로는 결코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전현희 민주당 의원도 법사위에서 몸싸움 중 부상을 겪었다고 밝히며 의회 내의 갈등 상황을 예로 들었습니다. 야당 의원들의 부상 토로에 대해 국민의힘에서는 자업자득이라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주진우 의원은 추 의원에게 법사위원장직을 그만두라고 비꼬았고 서로 간의 갈등은 계속 심화되고 있죠. 이런 상황은 국정 운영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국회 내에서는 의원들의 고충 외에도 보좌진들의 과로 문제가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방위 소속 직원들이 과로로 쓰러지는 경우가 발생하며 송언석 원내대표가 이를 언급하고 나서 그 심각성이 부각되고 있어요. 국정감사 기간의 고된 일정은 누가 감당해야 할까요?